열한 번째 노트, 내부 클래스입니다. 클래스를 정의하는데 보통 클래스는 어떻게 정의해요? 한 파일에 하나의 클래스를 보통 정의해요. 그게 이제 자바 스타일이에요. 물론 한 파일에 여러 개의 클래스를 정의할 수는 있어요. 그때 제약은 뭐예요? public 클래스는 하나만 올 수 있고 public 클래스의 이름은 뭐랑 같아야 돼요? 파일 이름하고 같아야 돼요. 물론 public 인터페이스가 있으면 걔도 똑같아야 되지. 하나밖에 올 수 없고 열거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public한 애, public한 그게 클래스든지 인터페이스든지 열거형이든지는 정의하게 되면 그 파일에는 다른 public한 애는 못 정의해요. 음. 내부 클래스는 독립적으로 클래스 정의하지 않고 클래스를 다른 클래스 내부에다 정의하는 거예요. 아니면 심지어 어디다 정의할 수 있냐면은 method에다가 정의할 수 있어요. Method. 그럼 왜 그렇게 할까? 클래스가 먼저 간단해야 돼요. 복잡한 클래스를 내부 클래스나 method에다가 정의하지 않겠죠. 왜? 엄청난 라인 수가 필요할 테니까 어, 그렇게 하진 않아요. 그래서 무지 간단한 클래스들은 내부 클래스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 클래스는 어디서만 쓰여요? 그 안에서만 쓰일 때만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이제 내부 클래스입니다. 내부 클래스. 파일 수, 내부 클래스 사용은 이후 파일 수를 줄일 수 있다. 공개할 필요가 없다. 사건 중심 프로그램을 작성할 때 유용하다. 근데 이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이제는 별로 필요가 없어요. 왜? 함수형 프로그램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애들이 필요가 없어졌어요. 함수만 정의해도 어, 되기 때문에 클래스를 정의하지 않아도 돼서. 그러니까 예. 예를 들면 sort students by year 라고 하는 method를 만들어요. 그런데 그냥 이 student를 그냥 sort하면, 아까 봤었죠? 그냥 sort하면은 student에 정의되어 있는 그 compare to method 이용해서 뭐, 뭐 할까? 그 정렬을 해주겠죠. 근데 내가 얘를 학, 학년을 이용해서 어, 그 정렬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옛날 방식은 이런 클래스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클래스를 만들어서 이 클래스에 객체를 전달해 줘야 돼요. 그런데 얘는 얘는 여기서만 쓰여. 다른 데서는 안 쓰여. 여기 요 method 안에서만 쓰여요. 그래서 별도 파일에 만들지 않고 어디다 정의하고 있어요? 요 method 내에 뭘 정의하고 있어요? 클래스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옛날 방식인데 이렇게 만들었더니 클래스는 뭘 갖고 있어요? 이름을 갖고 있죠. 클래스 이름. 그렇죠? 클래스 이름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 이름은 여기에 한번 쓰이고 안 쓰여. 그렇죠? 그러면 굳이 이름을 붙일 필요가 없겠다 생각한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구현할 수도 있어요. new comparator student 해놓고 생성자죠. 여기다가 중괄호를 해놓고 객체를 클래스를 정의합니다. 그러면 얘는 이름을 안 붙이는 익명 클래스가 돼요. 그렇지만 클래스를 정의하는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요것보다는 좀 더 간결하게 하는 방식이 이런 방식이에요. 클래스를 정의하되 이름을 안 붙여. 이름을 안 붙이고 쓰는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은 그냥 이 두 개도 이렇게 안 써. 어떻게 써요? 그냥 이렇게 써요. 하, 함수형 프로그램 한다. 얘네들을 만든 이유는, 클래스를 만든 이유는 요 함수를 활용하기 위한 건데, 이제 Java 팔부터는 함수를 인자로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람다 표현식이라는 걸로 함수를 간결하게 정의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클래스를 정의할 필요가 없게 됐어요. 함수만 정의하면 돼요. 그래서 옛날에는 이런 용도로 내부 클래스를 제법 많이 쓰였, 썼습니다. 근데 지금은 내부 클래스를 쓸 일이 이런 용도로는 별로 없어요. 함수형 프로그램 람다 표현식 쓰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클래스를 이런 식으로 내부 클래스를 정의한다. 어, method에서 이때는 접근 권한이 의미가 없어요. 얘는 어디서만 쓰일 수 있어요? 이 method 안에서만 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앞에는 public, 뭐 private 안 붙여요. 붙여, 붙이면 에러야. 문법 오류예요. 그래서 클래스를 어떤 method 내에 정의할 때는 그 접근 권한 수식어를 안 쓴다. 그거 알아두시고.
이거는 기계적인 예제인데 클래스를 정의하는데 클래스를 내부 method 내에 정의하는데 여기서 이 지역 변수를 갖다가 쓰고 싶어요. 그럼 갖다가 쓸 수 있어요. 근데 제한 사항은 이 x가 final이거나 실질적 final이어야 돼요. 실질적 final. 지금 얘는 final로 안 돼 있죠. 그렇죠? 근데 만약에 여기에 x equal 이 이런 게 들어간다. 이 중에 하나만. 그럼 x가 변하고 있죠. 그럼 여기서 x를 못 써요. 그러니까 클래스를 정의하는데 상수들은 여기 갖다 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예전에는 final이 붙어야지만 갖다 쓸 수 있는데 지금은 final이 붙지 않아도 이거를 노- 분석해 봤더니 실질적으로 x가 여기서 안 변하고 있어요. 그럼 갖다 써도 돼요. 그래서 그거를 실질적 final이다. 진짜 final 아닌데 실질적 final이기 때문에 써도 된다. 이렇게 프로그램 할 일은 많지 않아요. 그렇지만 이제 어디서 등장하냐면 함수형 프로그램 할 때 요게 조금 또 등장을 해요. 요 요소가. 요 요소가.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세요. 내부 클래스를 함수에 만들 때에는 그 클래스에서 그 함수의 지역 변수를 가져다가 쓸 수 있다. 단, 그, 그 변수는 final이거나 실질적으로 final이어야 된다. 실질적 final이라는 건 만들어 놓고 한 번도 상태가 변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자, 이제 그, 그거 방법. 또 뭐가 있냐면은 클래스를 클래스 내에다 정의하는 거예요. 어, method 내에 정의하는 게 아니라 한 클래스 내에 정의하는 겁니다. 이게 뭐예요? 자료구조 배웠죠? 어, 자료구조 배웠을 때 linked list, linked list 모르시는 분? 음, 없어요. 그래서 linked list를 만들 수가 있는데 자료구조 중에 linked list는 데이터를 저장할 때 데이터만 저장하지 않고 다음 데이터 어디 있는지 위치 정보까지 갖고 있어야 되죠. 그래서 걔를 뭐라 그래요? 노드라 그래요. 그럼 노드에 대한 structure가 필요하죠. 그렇죠? 그런데 그 structure는 어디서만 쓰이는 거야? 연결 구조 내에서만 쓰이죠. 그러면 얘를 밖에다 만들 필요가 없죠. 그래서 안에다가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private class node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게 돼요. 우선 그렇게만 알고 있어요. 그래서 클래스 내에 클래스를 정의할 수 있고 여기서는 private public을 가져다 쓸 수 있다. 접근 권한을. 어. 보통은 private로 많이 써요. 왜냐하면 내부 클래스 정의한다는 것의 의미는 뭐예요?
이 클래스는 어디서만 쓰여요? 요 안에서만 쓰인다는 거죠. 밖에서 쓰일 일이 없는 거죠. 그럴 경우에는 이제 private 쓰는 게 맞, 맞아요. 근데 만약에 밖에서 필요하면 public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조금 요거 먼저 설명드리고 어, 그 예제 프로그램을 좀 볼게요. 여기에 보면 outer라고 하는 클래스가 있고 이 안에 내부 클래스를 inner라고 하는 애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내부 클래스를 만들면 이 내부 클래스에서는 외부 클래스의 멤버 변수들을 참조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oval은 어디 거예요? 자기 게 아니죠. 어. 어, oval. 자, 앞에 잠깐 가보세요. 여기 얘를 보세요. 얘는 멤버 변수가 두 개 있는데 여기서 얘를 얘네들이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이 노드에서는 얘네들이 필요하지 않죠. 그렇죠? 필요하지 않으면은 내가 inner 클래스를 정의했는데 외부 클래스, outer 클래스에 있는 외부 클래스에 있는 멤버 변수를 여기서 접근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static을 써주게 됩니다. Static. Static을 써주게 되면 내부 클래스 객체들이 자기를 포함한 외부 객체에 대한 포인터를 안 가지고 있게 돼요. 자, 여기를 봅시다. obj new outer 했어요. 여기에 보면 멤버 변수가 몇 개 있어요. 정수 하나랑 내부 클래스의 객체를 하나 갖고 있죠. 멤버 변수로. 그러면 객체를 만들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될 거예요. Object를 만들면 outer object가 생기죠. 그렇죠? 그리고 거기에는 정수 변수 oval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inner x라고 하는 객체를 갖고 있어요. 또 객체가 가리키겠죠. 근데 얘는 내부 클래스 객체예요. 내부 클래스 객체인데 static이라는 안 붙어 있죠. Static 클래스가 아니야. 그러면 요게 생겨요. 요게. 어, 요게. 그래서 요 포인터가 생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oval이라고 하는 음, 내부 멤버 변수들을 멤버 변수들을 접근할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클래스를 method 내에 정의한다. 그러면 그 클래스는 뭘 접근할 수 있어요? 그 method에 있는 지역 변수들을 접근할 수 있습니다. 제한사항은 뭐예요? 그 변수가 final 또는 실질적 final이어야 돼요.
클래스가 있고 클래스 method 안에 정의하는 게 아니라 클래스 내에 또 다른 클래스를 정의했어요. 그러면 이 클래스가 static이 아니면은 얘는 밖에 있는 자기를 감싸고 있는 객체의 멤버를 멤버 변수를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위해서 여기에 이런 포인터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만약에 어, 여기서 만약에 앞에 있던 linked list를 이런 식으로 static이 아니라 이렇게 만들었다. 그러면 노드가 백 개 생겼어요. 그럼 백 개마다 뭐가 있어? 요 포인터가 있죠. 불필요한, 사용할 필요가 없는 포인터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뭘, 뭘 어떻게 해야 돼? Static method가 돼야 돼요. 자, 나머지 설명은 어, 요 파워포인트 갖고 하지 않고 코드를 갖고 좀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그 이엘에 올라와 있는 거 나머지 것들을 import 해보면 inner class라는 게 있고 linked list라는 게 두 개 있고 thread라는 게 있어요. thread까지 오늘 못 볼 것 같고 나머지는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inner class에 보면 우리가 방금 봤던 method 안에 method를 method 안에 클래스를 정의하는 걸 어, 예제를 하나 여기 어, 멤버 변수들이 좀 바뀌긴 했지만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x는 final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고 y도 여기서 쓸 수 있어요. 단 요 셋 중에 하나가 또 풀리게 되면 y는 못 써요. 어. y는 실질적으로 final일 경우에만 쓸 수 있다. 변하지 않아야 돼요. Outer는 똑같은 코드인데 이제 이렇게 똑같은 건데 오바를 이렇게 그냥 쓸 수도 있고 이런 키워드를 써서 접근할 수 있어요. 요게 이제 outer 점 this라는 게 외부 객체에 대한 거예요. 외부 객체. 얘에 대한 포인터를 직접적으로 접근한 거예요. 외부 클래스 이름 점 this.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 inner class가 두 개 있는데 하나는 static이 아니고 하나는 static이에요. 어, 하나는 static 클래스고 S inner는 static 내부 클래스이고 그냥 inner는 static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static이 아닌 애는 이렇게 생성할 수 없어요. Outer 객체 밖에서는 생성할 수가 없어요.
Inner는 어디서만 생성할 수 있어요? Inner 객체는 inner 클래스 객체는 static이 아니면 그 외부 클래스 내에서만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근데 static이 되면 그리고 얘가 public이면 이렇게 일반적인 클래스와 똑같이 밖에서도 outer 점 sinner 해가지고 객체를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의할 거는 static이 아닌 애는 어디서만 생성할 수 있어요? 그, 그, 그 클래스가 정의된 밖에 클래스 안에서만 정의될 수 있다. 거기 벗어나서는 정의할 수 없어요. 그걸 정의하게 되면 얘한테는 요 inner 객체들은 뭘 유지해야 돼? 바깥 객체에 대한 포인터를 유지해야 되는데 포인터가 없어요. 이 메인에서는. 그래서 안 돼. 그거를 설명드리고 뭐 이거는 조금 그렇고, 자, 예를 보면 좀 확실히 여러분들이 이해가 빠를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자료 구조를 잘 배운 똑똑한 학생들이니까. 자, 자료 구조. Linked list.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정수 linked list예요. 정수 linked list. Single linked list고 단일 연결 구조이고 비정렬, tail을 유지 안 해. 어, 제일 심플한 버전입니다. 그래서 얘를 integer linked list고 여기에 내부 그 노드를 대표하기, 노드 구조체를 정의하기 위해서 내부 클래스로 만들었어요. 근데 static으로 만들었어. 왜? 여기서는 바깥 멤버에 대한 접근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iterable integer라고 하는 걸 구현하고 있죠. 얘는 뭐냐면은 반복자예요. 반복자. Iterator, 반복자. 그래서 자바에서 내가 만드는 클래스를 for each for문에 쓰고 싶다. 그러면 얘를 구현해야 돼요. Iterable를 구현해야 돼요. Iterable을. 그리고 iterable을 구현하게 되면 어떤 method를 제공해야 되냐면 맨 아래 가면 뭐가 있냐면 iterator라는 걸 제공해 줘야 돼요. Iterator. 어, 요 method를 제공해 줘야 돼요. 그래서 그 뭐냐, 반복자를 만들어서 반환해 주면 됩니다. 반복자를 생성해서 반환해 주면 됩니다. 자, 위로 가보겠어요. 첫 번째 inner 클래스는 노드, 노드예요. 노드, 노드. 그래서 linked list에 그 노드를 나타내는 구조체예요. 얘는 static이에요. 왜? 바깥에 대한 포인터가 필요 없어서 어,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보이는 게 Iterator를 만들었습니다. 자바에서는 iterator는 요거를 구현해 줘야 돼요. Iterator를. Iterable은 이 클래스가 iterator를 가지고 있다라는 걸 말하는 거고, iterator를 직접 만들 때에는 iterator를 구현해 줘야 돼요. Iterator는 has next와 next method를 갖고 있습니다. 있니? 있으면 다음 거 달라. 이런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이제 멤버 변수가 있는데 current가 뭘 가리켜요? 처음에 head를 가리켜요. 그리고 있냐 없냐는 건 current가 null이 아니면 노드가 이제 유효한 노드 가리키고 있는 거죠. 그러면 next에서는 그거 그 노드의 값을 반환해 줍니다. 노드의 값을 반환해 줘. 근데 next는 부르고 나면 next는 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포인터도 하나 앞으로 전진시켜 줘야 돼요. 그래서 예, inte 그 현재 값을 얻어낸 다음에 current는 옮겨놓고 그 값을 반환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next가 부를 때마다 하나하나씩 앞으로 전진하겠죠. Head, 너, head, 그 다음에 사이즈 값을 갖고 있고 쭉. 여기도 어, C 배운 사람하고 어, 자바랑 다른 점. 자바는 이, C 는 이게 안 되죠. 멤버 변수가 사이즈인데 method 이름을 사이즈로 써요. 안 돼요. 어, 자바는 돼. 얼마나 좋냐. <laughs> 어, 돼요. 어, 요거 하나 차이. 우선 하나 해두고. 그 다음에 getTail은 좀 이따 설명드리고 push front. Push front는 앞에 넣는 거니까 노드를 만드는데 그 노드의 다음은 뭐가 돼야 돼? 노드의 다음은 맨 앞에 넣는 거니까 노드의 다음은 헤드가 돼야 되지. 헤드를 넣어주고 헤드는 new node. 사이즈 증가시키고 심플하죠. Push back 맨 뒤에 넣는 거죠. Empty면은 뭐랑 같아? Push front랑 똑같죠. 그렇죠? 아니면은 tail, tail까지 가, 가서 tail 다음에 넣어요. 어, 사이즈 늘려주시고 어. Tail은 위에 가면 tail 끝까지 가는 게 여기 있어요. 어, 보시면 되겠고 peek front, peek back. 자, pop front. Pop front는 맨 앞에 걸 빼는 거죠. 헤드는 헤드의 next로 이동합니다. 그럼 씨 플러스 플러스하고 구현했을 때 차이점 여기 뭐 있어요? 차이점이 뭐야? 뭐가 차이나요? 씨 플러스 플러스하고 구현했을 때 차이가 씨 플러스 플러스는 뭐가 들어가야 돼? 노드를 직접 반납해줘야지. Smart pointer를 안 쓰면 delete 해줘야 돼요. 근데 여기는 뭐가 없어? Delete가 없어요. <laughs> 자바는. 어. 구현하기 편하죠. Delete가 없어. 그 다음에 이제 pop back, pop back은 더미를 좀 썼습니다. 더미를 써서 쭉쭉 갑니다. 아, 얘도 마찬가지로 delete가 없어요. 우리가 이제 linked list 구현할 때 어떤 연산들은 포인터를 두 개 갖고 이렇게 이동해 가야 되죠. 그렇죠? 그리고 더미를 쓰는 이유는 특별한 경우에도 똑같은 코드로 처리하기 위해서 그래요. 하나만 쓰면 previous가 null인지 아닌지를 봐야 되겠고 previous가 null이면 맨 앞이니까 헤드도 바꿔줘야 되고 뭐 이렇게 복잡한데 이제 더미를 쓰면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고 이렇게 pop back, 뭐 find, remove, remove all 다 구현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또 어, JUnit 써가지고 제 자료구조 듣는 사람들은 똑같은 구글 테스트에서 했던 거랑 비슷하게 테스트를 쭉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 실행하면 다 통과가 돼요. 잘 짜놔서. 다 통과가 돼요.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십삼 장에 가서 설명드릴 내용이지만 똑같은 거를 범용 자료 구조로 만들고 싶다. 어떻게 만드는지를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여기에 linked list를 만드는데 이제 여기다가 뭘 써요? T를 넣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도 T를, 그 T가 계속 이어가는 거예요. 요 T가 계속 전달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원래는 얘가 static이 아니면 T를 쓸 필요가 없는데 static이면 얘랑 독립적인 클래스가 되기 때문에 얘도 또 T를 해줘야 돼요. Static이 되면. Static이 아니면 그냥 T를 쓰면 되는데 이제 T를 다시 써줘야 된다. Static이 되면 그 점 차이가 있어요. 나머지는 뭐 바뀌는 게 없어. 그리고 이제 생성할 때 아까는 그냥 node new node 했는데 이제는 node T new node 해야 돼요. 그리고 new 할 때 노드에다가 여기다가 T를 써주든가 아니면 생략해도 된다. 여기서는 이렇게 이렇게 요 요것만 달라져요. 나머지는 코드가 앞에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달라지는 점이 없습니다. 쭉 가면 다 똑같아요.
C 플러스 플러스로 자료 구조를 만약 범용 자료 구조를 만들었다. 그러면 C 플러스 플러스는 이렇게 간단하지가 않아요. 왜? 왜 간단하지 않죠? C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저한테 자료 구조 들은 사람. 정수로 만들었던 자료 구조를 범용 자료 구조로 만들어. template 써. 그러면 여기서는 그냥 int 있던 자리를 t로 쫙 바꿨어요. 그리고 별로 바뀐 게 없어. 아, 바뀐 게 하나 있다. 어, 빼먹었다. 어, 중요한 거. find 할 때, find 할 때 원래 integer 거에는 뭘로 돼 있냐면은 연산자로 비교했어요. current item이 n과 같은지. 근데 이제 t로 바뀌면 뭘로 해야 돼요? equals method를 써줘야 돼요. equals method 써줘야 돼요. 어. 그거 말고는 뭔가 신경 쓸 게 없어요. 근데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뭘 신경 써줘야 되지? 씨 플러스 플러스는 그 t가 원시 타입일 수도 있고 뭘 수도 있어요. 복합 타입일 수도 있어요. 객체, structure, 클래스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얘도 얘도 있을 수 있으니까 막 t들이 const t 막 이런 식으로 쭈루룩 막 바뀌어야 돼요. 어. 근데 자바는 그게 없어. 다 그냥 t로 바꾸면 돼. 왜? 얘는 객체야. 그러면 여기 원시 타입은 어떻게 되냐? 못 써. 원시 타입 쓰려면은 원시 타입을 wrapper로 포장해가지고 던져줘야 돼. 그렇지만 범용 자료 구조 만드는 입장에서는 그냥 여기가 int n이었던 게 뭐야? 티엔으로 바뀌는 거예요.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티엔으로 안 바꾸고 const t 어, reference n 이렇게 바꾸겠죠. 어. 그래서 그런 게 없어요. 어. 그런 점에서 이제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내부 클래스, 내부 클래스에 대한 좀 복잡한 어, 건 있지만 여기 보시면 얘는 static이에요. 얘는 밖에 있는 거에 접근 안 해. 얘는 뭘 접근하고 있어요? 헤드를 쓰고 있죠. 밖에. 물론 얘도 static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럼 헤드 못 써. 그럼 이 헤드를 어떻게 해야 될까? 전달해줘야 되겠지. 생성할 때. 생성자에서 헤드를 받으면 돼요. 그럼 얘도 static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근데 굳이 얘를 static으로 만들 이유는 없어요. 얘가 여러 개 만들어지는 건 아니니까. 얘는 노드들은 백 개, 천 개 만들어질 수 있어요. 길이가. 근데 걔네마다 다 포인터를 유지하고 있으면 무거워지죠. 내부 클래스 얘기입니다.
그리고 내부 클래스에는 static 멤버 변수를 쓸 수 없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이 S는 누구 간에 공유하는 걸까? 이게, 이게 되게 희한하죠. 그렇죠? 만약 가능하다 그러면 이 S를 누가 공유할까? 그러니까 뭐 어떤 얘기가 있냐면 A 안에서 B 객체를 여러 번 생성할 수 있어요. 만약에 static이 됐다. 그러면 얘네들이 다 똑같은 S를 쓰겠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A 객체가 A도 있고 에이원도 있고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 에이파이브도 있으면 여기 안에 또 B들이 쭉 만약에 만들어지면 얘네들이 다 똑같은 S 공유하냐? 뭐, 뭔지 모르겠죠. 그래서 static을 못 쓰게 해요. 내부 클래스는. Static. Static을 못 쓴다. 여기까지. 그리고 thread 얘기는 덤으로 원래 드리는데 thread 얘기는 시간 관계상 어, 금요일 날 설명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